안녕하세요 여러분, 위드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구입했던 손홍규 화분에 미리 뽑아놨던 식물들을 심어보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자, 제가 손홍규 화분을 좋아해서 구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몇 번 주문을 했거든요. 어, 이거는 손가락분이고요. 손가, 손가락분은 말 그대로 손가락에 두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손가락 분 크기는 뭐 제 손하고 비교해보면 얼마 뭐 크지 않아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손가락분 있고요. 이거는 손가락분보다는 조금 큰 소자 롱분이라고 하시던 것 같아요. 뭐 그런 거고요. 이렇게 앞에 이 무늬가 있는 거 짝꿍이 맞는 것 같아서 두 개를 골라봤어요. 자, 소자, 어, 롱분에다가는 헤라를 심을 거고요. 손가락분에다가는 이게 레드와인이거든요. 어, 레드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여름이 다가오니까 슬슬 색이 빠지더니 정말 레드와인처럼 붉던 색이 많이 빠져버렸어요. 자, 손가락분엔 레드와인, 그 다음에 소자 이, 이쪽 분에는 헤라를 심어보겠습니다. 헤라는 다른 화분에 심어져 있었던 건데요. 어, 심어놓은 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화분째 구매를 했던 건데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음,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꺼내보니까 완전히 분에 잔뿌리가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하고, 아, 뽑아놓고, 어, 살균제, 살충제 뿌려서 이게 지금 말려놓은 상태예요. 자, 말렸을 때 이 잔뿌리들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문지르면은 툭툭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놓고요. 이쪽 레드와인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살균제, 살충제 뿌려서 말려놨던 거예요. 이렇게 잔뿌리들은 좀 정리를 해주고요. 자, 손가락분 먼저, 먼저 쉽게 할게요. 손가락분 미리, 어, 뭐 깔망 다 해놨고요. 손가락분에는 뭐 굳이 배수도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 늘 하시는데, 저는 그냥 배수도를 조금 바닥에 넣고요. 흙 빠지지 않을 정도만 그 위에 소마사를 넣어서 마무리를 미, 미리 좀 해놨어요. 자, 흙을 한번 담아 볼게요.
자, 흙을 지금 담았는데요. 밑에 아래쪽에 조금 담아놓고, 자, 그 다음에 자, 심으려고 했던 레드와인 앞쪽을 찾아서요. 화분 앞쪽을 찾아서 자, 어울리는 수형을 맞춰서 한번 심어, 만들어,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사각분을 제가 좋아하는데 사각분에 심을 때는 모서리 쪽으로 어, 그 로제트가 걸쳐지게 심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레드와인도 모서리 쪽이 앞, 음, 이 큰 로제트가 모서리 쪽으로 향할 수 있게 심어보려고 해요. 이게 지금 아, 조금 덜 말라서 뜯으면 자국이 남을 것 같아서 이건 뜯지 않고요. 자, 모서리 쪽으로 맞춰서 지금 수형을 잡았어요. 이게 레드와인을 뽑아서 말려놓은 지 한 이, 삼 일 된 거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얘가 조금 몰랑몰랑해요. 그래서 잎장이 뭐 떨어질 염려 같은 것도 없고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 들어가게 해보니까 잘 들어가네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흙을 채우겠습니다. 자, 이런 빈 부분을 통해서 흙을 넣고 툭툭툭툭 쳐주면 흙이 반대쪽까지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거의 벌써 채워진 것 같아요. 자, 제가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음, 많이 이런 핀셋으로 많이 이렇게 쑤시, 쑤신다고 하니까 이상하다. 많이 이렇게 눌러주시잖아요. 빈 공간, 공기층 없어지도록. 이게 막 굳이 이렇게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안 하고 툭툭 치니까 잘 들어가고요. 자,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너무 많이 흙을 넣을 필요가 없는 게 물을 줄 때 마사가 위로 올라와서, 왜냐면 이런, 어, 작은 화분에는 저희가 소마사를 하잖아요. 물을 줄 때 튕겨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어, 어느 정도만 흙을 채우고 그 위에는 소마사로 마무리를 짓는 게, 그래서 약간 벽이 좀 남아있을 수 있게. 자, 소마사를 넣고 나서도 툭툭 쳐주고 뭉쳐있는 부분은 핀셋으로 살짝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요. 물은 다 아실 거예요. 물은 바로 주지 않고요. 음, 저, 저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물을 주지 않고 그 후에 물을 한번 음, 완전히 많이 준다고 하시는데 그 완전히 많이 주는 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먼저 줘서 뿌리가 조금 얘가 자리를 잡았나 확인한 후에 또 일주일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물을 주고 있어요. 지금 이 친구는 어, 지금 다 심어졌는데 물을 오늘은 안, 당연히 안 주고요. 일주일 기다렸다가 물을 줘볼게요. 지금은 먼지가 지금 많이 묻어 있으니까 분무기로 위에 로제트 부분에만 분무기로 물을 살짝 뿌려 놓을게요. 이렇게요. 자, 분무기로 물을 뿌렸고요. 자, 이 친구 벌써 다 끝났어요. <laughs> 다 끝났고요. 음. 자, 그 다음에는 이쪽 분에 어, 헤라 묵은둥이를 심어 볼게요. 자, 이 키는 비슷해요. 응? 이렇게 키는 비슷하고요. 얘가 오히려 조금 작아요, 키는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배수도를 미리 넣어놨어요. 미리 넣어놓고, 자, 흙 부어볼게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은 원래는 무슨 양념 소스통, 양념통 같은 건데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작은 부분 흙을 넣을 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거 뭐 다른 어, 유튜버 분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진작부터 이걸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뭐 너무 편해서 자주 쓰고, 보세요, 헤라 묵둥이. 어, 이렇게 튼실해요. 허벅지, 꿀벅지. 마찬가지로 미리 충제, 균제 뿌려놨고요. 자, 흙을 넣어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자, 앞쪽 찾아서요. 앞쪽이 이쪽이니까 지금은 살짝 꽃대가 올라왔는데 꽃대 올라온 부분 뭐 특별하게 이 헤라는 뭐 군생도 아니고 한 송이라서 앞뒤가 없을 것 같은데요. 뿌리가 좀 많이 뻗어나가 있어서 자리 잡는데 좀 걸그적거리니까 뿌리를 조금만 잘라보겠습니다. 자, 뿌리를 자르고, 자, 중앙 센터를 맞춘 다음에 이거는 근데 한 송이 심을 때는 굳이 센터가 조금 안 맞더라도, 그리고 약간 삐뚤어지더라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멋은 있는데, 왠지 처음에 심을 때 버릇이 돼서 그런지 센터가 잘 안 맞으면 잘못 심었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벌써 흙이 어느 정도 채워졌어요. 지금 센터가 살짝 안 맞았긴 했는데 곧 여름이 오잖아요. 여름에는 웬만하면 어, 분갈이를 하지 마라 말, 말씀 많이 하세요. 저도 뭐 완전히 노련한 사람은 아니라서 여름에는 어지간하면 분갈이는 안 하려고 많이 어, 노력을 해요. 그리고 다육이도 여름에는 웬만하면 구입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영상들을, 판매 영상들 보면 아, 지금 안 사면 왠지 큰일 날 것 같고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저 친구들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에 음, 자꾸 구매를 하게 되는데 요즘 좀 자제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요. 뿌리만 튼실하면 여름에도 다육이 뭐 분갈이나 구입해서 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다육이는 뿌리가 굉장히 중요해서 여러분들 저면 관수 하실 때도요, 뿌리가 튼실한 상태에서 저면 관수를 하셔야지, 뿌리가 예를 들어 뭐 아직 뻗어나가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구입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니까 식재를 한 지 얼마 안 됐다 이럴 때는 저면 관수 하시면 안 돼요. 제가 그렇게 해서 한 친구 <laughs> 보낸 적이 있어가지고 네, 너무 절실하게 지금 깨달았거든요. 심지어 철화였는데 음, 뿌리가 제대로 쭉 뻗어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저면 관수를 하고 삼, 사 일 있다 비가 와버려서 그 비를 맞았어요. 투두두 떨어져서 얼마나 아깝고 놀랬었는지 몰라요. 다 끝났습니다. 네, 예쁘죠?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자, 어이쿠, 이렇게요. 친구 또 분무로 한번 얼굴에 먼지만 떨어주고요.
네, 어, 끝난 친구들하고 제가 이미 손옹기분에 심어져 있던 손옹기 패밀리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자, 사각화분이에요. 사각화분, 이 친구도 사각화분. 자, 이렇게 손옹기 화분이고요. 이렇게 여기가 앞쪽이에요. 이렇게 버튼처럼 약간 무늬가 하나 있고요. 손가락분을 제가 이렇게 여러 개 심었어요. 이거는 진짜 예전에 심어서 놨던 애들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번에는 동그란 분도 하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양진이에요. 양진. 어, 장갑이 찢어져 버렸네. 자, 양진 이렇게. 네, 이번에는 원형 동그란 화분이고요. 어, 앞에 또 동그란 이 무늬가 있어서 네, 같이 패밀리처럼 느껴지네요. 이 친구들 한번 쭉 찍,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어, 이 양지는 사실 색이 더 훨씬 진했었는데 지금 색이 좀 빠진 상태여서 지금 좀 아까워요. 아쉬워요. 그리고 이름만 먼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양진이고요. 에케문스톤이고요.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 헤라, 그 다음에 레드와인, 부케, 그 다음에 핑크 엘프예요. 핑크 엘프는 잎꽂이 한 개 하나가 잎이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가운데에 살짝 올려줬어요. 이게 핑크 엘프고요. 핑크 엘프도 마찬가지로 색이 진짜 핑크핑크하게 예뻤었는데 지금 색이 조금 빠져버린 상태고요. 이 친구들 근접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거든요. 이 친구랑 어, 이 친구랑 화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우리 레드와인. 음, 색이 좀 빨리 레드로 돌아오면 참 좋겠는데요. 레드와인이요. 그다음에 부케. 자, 이렇게 있는데도 손옹기 화분 판매 영상 예고가 되면 또 사고 싶더라고요. 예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